Apple is going to reinvent the phone. And here it is. <laughs> 지금의 아이폰이 어떤 평을 받을 건가에 아이폰은 진짜 혁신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보여준 Actually, 세계의 발명품이었습니다. 그 시작의 현장으로 여러분들을 안내드립니다. <laughs> This is a day i've been looking forward to for two and a half years three things a widescreen ipod with touch controls a revolutionary mobile phone and a breakthrough internet communications device an ipod a phone and an internet communicator an ipod a phone 진짜 아이폰은 여러분들 모두 아시죠? 아이팟, 전화, 인터넷 브라우저 세가지가 한 디바이스로 합쳐진 것도 신기한데 아이폰은 여러분들 모두 아시죠? 여기 에앱 디자인이나 전체적인 인터페이스까지 이때 사람들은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이폰도 그냥 모방 표절 하나일 뿐이야. 아이폰 전에 스마트폰 많았어. 맞습니다. 그럼 여기 아이폰 전에 나온 스마트폰들 한번 보실까요? 아이폰과는 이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홈 화면 있고요. 연락처 A입니다. 메일도 보낼 수 있었어요. 캘린더 안되는 거 아닙니다. 인터넷도 할수 있었어요. 음악도 한번 들어볼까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스마트폰 맞나요? 조금은 투박하고 정돈이 안된 것처럼 보이네요. 저때 우리나라는 휴대폰에 네이트로 바로 가는 홈 버튼이 있었는데 한번 잘못 누르면 요금 폭탄 맞을까 봐 벌벌 떨던 시절이었습니다. 아이폰은 진짜 혁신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보여준 세계 발명품입니다. 진짜 대단한 게 저때 디자인이 지금 봐도 촌스럽지 않아 보이죠. 지금 잠깐 쓰고 계시는 스마트폰의 전화 앱을 실행시켜 보세요. 앞으로 나올 최초의 전화 앱과 비교하면서 보시면 훨씬 더 재밌습니다. 통화 앱의 여러 기능을 보여주시네요. 스비잡스가 아끼는 디자이너 조니 아이브와 먼저 통화합니다. 서아서아니다 With all his information his phone number, I'll call his mobile number right now. And now we are calling Johnny here. I could turn on a speakerphone like this if I wanted to. Hello, Steve. Hey Johnny, how you doing? I'm good, how you doing? Well, it's been two and a half years and I I can't tell you how thrilled I am to make the first public phone call with iPhone. 존니아이브가피즈폰을 들고 있으니까 더욱 대조되네요. I, I it's just, it's just 그다음 oh, 동시에 여러 사람과 I'm 통화하는 to call 모습도 보여 주시네요. 그셔 음성 사서함 기능을 시합니다 so cool. This is a collaboration between. Which I'll talk more about later. And uh, it allows us to have random access voicemail, go directly to the voicemails we want. So I want to listen to one from Tim Cook I've got here. So let me listen to Tim. Hi, Steve, It's Tim. I've got the results from last quarter. Revenue was. 특히 지금에야 거의 모든 폰에 있지만 주민이 이때 최초로 시연되었습니다 주민이 왜 아마 왜 박수 치는지 이해 안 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 사진 주민 기능은 지금이야 거의 모든 폰에 있지만, 이때 주민 시연할 때는 사람들이 다 놀라워한 게 기존에는 확대가 안되거나 스타일러스 펜으로 확대 버튼을 클릭해 야볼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모방에 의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그야말로 창조를 해낸다는 게 진짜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스티브 잽스의 1세대 아이폰 프레젠테이션 어떠셨나요? 물론 이전에도 스마트폰은 있었지만 지금의 우리가 알던 스마트폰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세 가지 디바이스를 하나로 묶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런 이상한 모습이 아니라 이런 세련된 모습으로 나와줘서 새로운 역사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정보화 사회의 장을 활짝 열었죠. 지금 한번 스마트폰을 열어 전화 앱을 다시 실행시켜 보세요. 1세대 아이폰부터 이어져 온 오리지널 전화 앱 인터페이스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very much. o p a